2015년 4월 22일 금요일 랄랄랄라 금일의 유로트럭을 시작해봅시다. 죽었어 요즘. 하루하루가 지옥이야. 이거면 한 700km 되나? 잠깐. 좀 아까까지 그 GTA를 했죠. 온라인. 신나게 죽고 <laughs> 날아다니고 그랬었었습니다. 에이. 잠깐만. 확실히 GTA는 술 마시고 하면 안 돼. 에이, 멘탈만 깨져가지고. 골프나 해야지. 예. 다음팟은 예, 안녕하세요. 지금 뭐 좀 고쳐졌나? 일단 아직까지 튕기는 건 없는데. 골프요? 재밌지. 아, 골프 해야 되는데. 아, 아까 이상한 사람들한테 자꾸 죽어가지고 멘탈만 깨지고 마음이 아픕니다. 그래서 근데 뭐 락스타 쪽 입장에서는 그렇게 막 <clears throat> 남을 죽이고 빼앗고 이런 게 권유되는 행동이다 보니까 뭐 별다른 제재가 따로 이렇게 격리 수용하는 장소를 만드는 거 이외에는 하질 않으니까 뭐 그게 제일 최선의 방법이긴 하다만, 에휴, 뭐 그러다가 저기 그 사이코존? 거기 가겠지 뭐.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저는 착한 사람이라 그런 데를 갈 수가 죄송합니다. 그 뭐시냐, 오늘 아까 저녁 때즈음에 참 그 낯선 분이 오셔가지고 제 유튜브 영상에 신나게 비방하는 글을 쓰고 가셨던데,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되게 많이 찍었죠. 뭐 게임을 되게 여러 가지 찍었는데 뭐 대표적인 걸 몇 가지 써보자면 3개 썼어. 3개인가 4개인가. SCP-087을 찍었는데 채팅창이 거슬린다고 지워달라 하질 않나. 바이오하자드 리마스터를 하는데 한글화가 안 되었다고, 한국어화가 안 되었다고 막 안 본다고 막 친절하게 댓글을 쓰질 않나. 쓰지 마 그냥. 뭐 별의별 이상한 논리로 그냥 신나게 쓰셨던데. 지금 뜨끔하고 있는 당신, 니 말이야 니. 뭐 관심을 받아서 좋긴 한데 참 재밌네요.
몰라, 이것도 보고 막, 아, 근데 일단 차단은 해놨는데 모르지. 아이디 또 새로 파가지고 제 유튜브 주소에 올릴지. 올려봐 한번. 열심히 올려. 할 짓이 그렇게 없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, 궁금해가지고 한번 봤어요. 그 사람이 올린 다른 댓글도 몇 개 봤는데 최대 욕밖에 없더만. 다른 그 영상에 올린 글에도. 한창 그렇게 쓰고 싶을 때지. 뭐 나는 글로 말 안 해. 난 영상으로 얘기하니까. 목 닫고 댓글 한번 써보든지. 약간 근거 있는 비판은 뭐 제가 잘못한 거니까 그거는 겸허히 수용을 하겠지만 밑도 끝도 없이 그렇게 글 쓰고 열심히 써. 쓰고 싶을 때지 한창. 제발 저 좀 봐주세요라고 말할 때지. 뭐 간만에 막 구글 플러스 알림이 열심히 울리길래 뭐지? 뭐 있나? 그래서 딱 봤더니만 열심히 쓰고 계시더라고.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너 말이야 너. 근데 그거 보니까는 부계정 같긴 하던데 뭐 부계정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쓰세요. 뭐 그렇게 생산성 없는 활동을 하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써. 난 그냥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뭐 대뜸 그렇게 막 욕이 달려있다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가 막 그냥 무대포로 차단하고 그러진 않아요. 나도 사람인지라 완벽하지는 않으니까 뭐 잘났다는 것도 아니고 제가 올리는 거에 대해서 좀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와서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, 이게 마음에 안 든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뭐 그 정도는 아, 네, 이게 부족했네요. 다음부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쓰겠지만 밑도 끝도 없이 와가지고 대뜸 일단 싫어요부터 누르고 <laughs> 되게 이유도 없는 거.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그 사람이 올린 글 중에 하나가 저기 포탈 있죠? 그 밸브사에서 나온 그 포탈 게임 영상을 제가 올렸었는데 댓글에 뭐라고 쓰셨냐면, 아이 뭐 자기가 썼으니까 누가 썼는지 알겠지. 뭐 마우스 포인터가 보이는 게 극혐이네요. 마우스 포인터 좀 치워주세요. 게임에 몰입이 안 돼요. 물론 반말로 썼지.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구나. 허벌나게 극혐이네. 저거 좀 치워라 라고 쓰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천천히 한번 영상을 다시 봤어요. 나는 그런 거 있을 만한 거는 안 남기거든. 한번 쭉 보니까는 메인 화면에, 그 메인 화면은 어차피 마우스로 고르는 거니까 뭐 새 게임, 게임 불러오기, 옵션, 뭐 제작진, 종료 이런 거 있죠. 거기 나오는 거. 거기서만 마우스 포인터가 있고 나머지는 포인터라고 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내가 덕분에 원래 저는 제 방송을 유튜브에 한번 올리는 걸 안 보는데 한번 덕분에 쭉 봤어. 그 이후에 아무것도 없어. 물론 그런 게 있었다고 하면 내가 안 올렸겠지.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댓글을 달았어요. 혹시 동영상 10초 이상 보셨나요? 혹시나 10초 이상 보셨는데 그게 보였다면은 그거는 마우스 포인터가 아니고 크로스바라는 엄연한 게임 내 컨텐츠입니다. 혹시 10초 이상 보시지 않은 거라면 고생하세요. 라고 쓰고 차단을 걸었어요. 왜? 막 그것도 막 마우스 포인터처럼 보이나? <laughs> 참 재밌는 친구예요. <clears throat> 뭐 처음 제 유튜브에 그런 글이 올라오고 막 싫어요, 싫어요 테러라고 해야 되나? 몇 개 안 모르지? 싫어요를 몇 개를 눌렀을지. 뭐 그렇게 생산성 없는 활동을 하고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고생하시네. 열심히 하세요. 아직 그 성의가 부족해.
뭐 매우 감명 깊게 봤는데 불합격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뭐 그런 느낌으로 막 열심히 막 영상마다 안 좋은 글들을 써놨더라고. 뭐 검호는 완전 나쁜 게임, 약간 쓰레기 게임 막 그렇게 써놓고 막 이것저것 해놨더라고. 난 그냥 간단하게 차단 한 번만 눌렀어. 그러니까 그게 막 일단 같은 사람이고 뭐 몇 분 간격을 안 두고 그렇게 쓴 거라서 그럼 그냥 뭐 제 영상이 마음에 안 드셔서 그렇게 써 놓으신 거겠죠. 그 말은 의도된 테러라는 거지. 난 그냥 차단 한 번만 눌렀어. 글 쓰느라 고생하셨는데 불합격 드리겠습니다. 좀 더 분발해봐. <laughs> 한창 그렇게 쓰고 싶을 때지. 네, 그런 게 있어. 그 군소 규모의 유튜버들은 한 분 한 분이 소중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글이 올라와도 아, 죄송합니다. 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라고 쓰셨더라고요. 그 사람이 올린 댓글에 내가 다른 걸 봤어. 뭐 제 영상이 뭐 많이 부족했네요. 뭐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라고 쓰셨던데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왈가왈부할 건 아니고 문제는 제 영상에까지 그런 안 좋은 악플을 달았다는 거지. 잘못 건드리셨고요. <laughs> 뭐하러 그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. 몰라, 그 사람이 이 영상을 볼지도 모르죠. 만약에 보신다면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아. 좀 더 준비해서 와. 라고 말해주고 싶네요. 뭐 이걸 듣고 넌 이제 좆됐다. 더 큰 걸 받을 준비해라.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들어와. <laughs> 뭐 이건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참 재밌었어. 오늘 하루 되게 피곤했는데 덕분에 아주 스펙타클한 저녁을 보냈네요. 절 웃겨주시느라 고생하셨어요. 끝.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 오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시험이요. 안 보기로 했어. 그냥 저랑은 조금 추구하는 바가 달라서 안 보기로 했어요. 지금 이미 다른 걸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부터 천천히 하기로 했습니다. 이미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어요. 그건 그냥 좀 덤? 뭐라고 해야 될지. 이거 끝나고 말씀드릴게요. 뭐 아무래도 업로드가 되는 거니까는 내가 막 대놓고 말하기가 좀 그렇고, 또 아까 그 사람이 와가지고 아싸 건수 하나 잡았네 라고 생각할지 모르니까 나도 뭐 최소한의 준비는 해놔야 되지 않겠어? 아, 저 이거 요것만 하고 끝낼 거예요. 오늘은 좀 일찍 끝내고 할 거 하고 그러고 자려고 합니다. 원래 오늘 저기 골프 6홀부터 했어야 되는데 갑자기 GTA에서 이상한 친구들이 날 막 쏘고 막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은 패스. 내일 하는 걸로. 그렇게 내일 몰라. 저는 하고 싶은데 다른 분들이 하실지 안 하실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. 시간이 다들 되신다고 하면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공개 세션이야. 비공개 세션 제가 어제 만든 게 전부 다 비공개 세션인데? 친구들만 들어올 수 있는, 그 락스타 소셜클럽에 친구로 등록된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세션이었어요. 3명밖에 없었잖아. 그래서 나머지 안 들어오고. 이게 만드는 방법이 따로 있더라고 보니까. 그냥 온라인에서는 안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 세션이. 친구 세션이 따로 있고 뭐 초대 세션이 따로 있고 그렇더라고요.
그 영화도 되게 분량이 많던데. 몇 시간 되던데 보니까. 아이고 아이고. 뭐 재밌긴 하더만요. 그 영상이 되게 분량이 많아가지고 질리지 않고 볼 수가 있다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. 근데 저는 그거 한 번도 안 봐가지고 깔짝깔짝 보고 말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한 2, 3초씩만 보고 말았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 될 때 한번 쭉 몰아서 보려고요. 나 근데 벌써 30시간 했던데 GTA 5. 벌써가 아닌가? 몇 년 동안 기다린 거에 비하면은 좀 조용한 행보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아휴, 오늘은 되게 짐 빼고. 근데 아까 그 악플이라고 하는 게 낫겠지? 악플 남겨주신이 아니지. 남겨준 그 사람 거는 그냥 보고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오더라고. 뭐 그렇게 생산성 없는 짓만 할까라는 생각도 들고. 마치 그런 거잖아. 막 1분마다 카톡 보내고 막 새벽 3시에 전화 가지고 너 자니 이러고. 나는 그냥 이응 이응 두 개만 보내는 거밖에 없잖아. 재밌었어요. 좀 새로운 경험이긴 했어. 처음 받아보는 그런 관심이어서 재밌긴 했어.
그러니까 빨리 새로 아이디 만들어서 한번 다시 해봐. 차단하는데 클릭 2번이면 끝나니까 열심히 해. 갑자기 막 새로운 댓글이 올라왔다길래 누구지? 이러면서 딱 보니까는 그냥 아주 그냥 그렇고 그런 댓글을 열심히 써놓으셨더라고. 세네 개. 난 그냥 차단만 누르고 말았어. 그거 쓰느라 참 고생하셨는데 그 글의 가치는 차단 하나밖에 안 되는 그런 가치예요. 구글에 치니까 다 나오더라고요. 자, 이제 듣고 생각하셨겠지. 구글 플러스에 나오면 안 돼. 열심히 생각해놔. 동기화요? 동기화야 뭐. 근데 요즘은 세상이 워낙 흉흉해가지고 뭐만 했다 하면은 뭐 페이스북 아이디로 로그인한다, 뭐 한다. 아, 그게 진짜 무서운 것 같아. 좋게 말하면 편리한 로그인인데 나쁘게 말하면 내 그 lifeline? Timeline이 아니고 lifeline이 그냥 만천하에 공개가 되는 거잖아. 그렇게 생각하면 좀 많이 무섭더라고요. 그게 딱 좋은 거야. 저처럼 막 많이 싸돌아다니고 그러는 것보다 그게 나은 게요. 다 왔다. 근데 다 왔는데 어떡하냐? 그래, 어서 와. 난 아까 보이스를 열심히 들었어. 난 내가 분명히 보이스 챗을 꺼놨는데 갑자기 들리길래 누구지? 뭐지? 나 꺼놓은 거 아니었나? 이러면서 설정창 3번은 더 봤던 것 같아. 아까 방송하면서.
난 꺼놨는데? 나 푸시투톡으로 바꿔놨는데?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것만 꺼놓은 거지. 나도 자야겠다. 졸리다. 어제 너무 열심히 했어. 2015년, 2024년이래. 2015년 4월 22일 금일의 유로트럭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.